때 그 좌절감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한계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진짜 한계는 언제 오느냐? 우리의 삶의 한계가 진짜 언제 오느냐? 우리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 못할 때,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시고 언제나 지금까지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갈 때 진짜 한계를 마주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을 우리가 간절히 찾고 간절히 구하며 살아가지만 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 우리가 이 연약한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편의 저자가 그랬습니다. 마치 우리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사실 오늘 읽은 이 본문의 저자는 사실 명확하지 않습니다. 고라자손의 시라고도 이야기하지만 다른 저자들은 다윗이 쓴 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후자의 의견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저도 이 다윗이 쓴 시라 생각하고 이 시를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이 다윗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자신의 아들이었던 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밖으로 도망쳐 나온 상황입니다. 왕이었던 그 안정적인 삶에서, 풍요로운 삶에서 하루아침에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끝을 알 수 없는 이 도피 생활들이 이어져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지만 다윗의 인생을 우리가 돌아보면 이 어려움만 있었던 것은 아니죠. 다윗은 태어날 때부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막내로 태어났고요. 집에서는 형들과 달리 양이나 치고 무시받으면서 자라났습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겼던 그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가게 되었죠. 또 죽을 뻔한 위기들을 여러 번 겪고 나서 드디어 드디어 왕이 되었는데 이제는 자신이 사랑하는 그 아들이 오히려 나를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상황까지 맞이하게 됩니다. 정말 그 아들을 얼마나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키웠겠어요? 근데 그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을 우리가 맞이했을 때 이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 여러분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한 기억이 있으십니까? 그 배신당했을 때 그 상황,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다윗은 아마도 진짜 이러다 내가 못 살겠다, 이러다 내가 진짜 죽겠다, 나의 한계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냥 이 상황들이 다 해결되어지고 이대로 그냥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다윗은 그 한계에 부딪혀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1절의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아멘.
다윗이 지금 1절에 이 사슴에 빗대어서 자신을 표현하고 있거든요. 사슴을 여러분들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슴은 몸에 열이 굉장히 많은 동물이에요. 그래서 이 사슴이 다른 동물들보다 물을 자주 많이 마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물을 많이 마셔줘야 하는 이 사슴이 지금 목마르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가 지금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다, 그만큼 갈급하다, 너무나 목이 말라 고통스러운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다윗이 살기 위해서 갈급하게 시냇물을 찾고 찾고 있지만 시냇물이 보이지 않을 때처럼 우리도 간절히 하나님의 필요해서 하나님을 찾을 때가 있지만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정말 만나고 싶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싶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을 때가 우리 가운데 있지만 그때마다 그때마다 나를 피하시는 건 아닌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가 그때가 우리의 한계라는 거예요. 나는 할 만큼 했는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다는 생각에 우리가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사슴들이 본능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물을 찾는 겁니다. 목이 말라 살기 위해서 물을 찾는다는 거예요. 사슴에게 있어서 이 물은 그저 내가 먹어도 되고 먹지 않아도 되고의 이 선택사항이 아니라 사슴이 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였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시편의 저자인 이 다윗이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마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보이지 않으니까 그만 찾아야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만둬야지가 아니라 목마른 사슴에게 물이 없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하나님을 그렇게 간절히 찾았어요. 그러나 그 다윗을 바라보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윗을 향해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3절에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사람들이 지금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 네가 알고 네가 따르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보이지도 않는 그 하나님 존재하기는 하냐라고 오히려 조롱하고 핍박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는 이 상황 속에서 눈물이 음식이 되었다고 표현할 정도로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울어보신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 눈에서만 물이 나오지 않죠. 코에서도 나오고 때로는 입에서도 나오고 물이 막 감정에 복받쳐 나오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다윗이 지금 그 고통 가운데 눈물을 흘리고 있는 상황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눈물이 내 음식이 되었다. 다윗이 지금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든 한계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도 때로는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너 예수님 믿는다면서 지금 네 상황을 봐. 네가 좋아진 게 뭐가 있어? 달라진 게 뭐가 있어? 나아진 게 뭐가 있어? 하나님이 계시긴 하냐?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너의 삶에 달라진 게 무엇이냐? 믿음을 갖고 신앙생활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에게 있어서 때로는 우리를 향해 조롱의 말들과 조롱의 시선들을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들을 했었고요. 그러나 잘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들과 똑같이 하나님을 향해 비난의 소리를 낼 때가 있더라고요. 우리도 말 못할 문제와 이 어려움, 해결되지 않는 문제, 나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긴 합니다. 다윗과 같이 정말 간절하게 주님을 구하고 간절하게 주님을 찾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지, 하나님의 때가 되시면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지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무런 응답이 없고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고 내 삶에 바뀌는 것이 아무도 없었을 때 나를 조롱했던 그 사람들처럼 나도 하나님을 향해 비난과 조롱의 소리를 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고 내가 이렇게 괴롭고 내가 이렇게 눈물 짓고 있는데 하나님 과연 어디 계십니까? 내 삶 가운데 어디 계십니까? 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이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한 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이 신앙적인 한계를 마주하게 됩니다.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무능력하게 느껴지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질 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지금 내 안에 이 한계를 마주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5절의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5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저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청년분들 모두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 다윗과 같이 때로는 우리의 삶에 이 한계에 부딪혀서 낙심하고 불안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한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 비결은 앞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도 있듯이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우리는 이 한계들을 극복하고 돌파하고 넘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이 모든 한계에서 우리는 돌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한계를 뛰어넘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다윗이 계속 지금 도피하는 상황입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압살롬을 피해서 계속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늘 불안하고 늘 고통 속에 있고 늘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 이 다윗. 아마 지칠 대로 지쳤고 사랑하는 아들의 반역으로 다 떠나온 다윗의 마음은 아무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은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고 고백합니다. 여전히 한계 속에 있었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느끼고 직면하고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았고 눈물밖에 먹을 수 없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비록 다윗은 한계의 상황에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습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5절과 같이 11절에도 동일한 말씀으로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다윗이 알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만 생각하더라도 우리의 앞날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고 정말 이 자녀된 우리가 평탄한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데, 그걸 위해서 사랑과 헌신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데, 하물며 우리의 하늘의 아버지가 되시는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한계에 부딪힌 우리들을 그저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보고만 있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우리의 삶의 한계를 마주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과 믿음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한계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를 도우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부르짖고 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내 뜻과 내가 원하는 방법과 내 생각대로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해결해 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대로 해결되기를 구하는 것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내 삶 가운데 이루어 달라는 기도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금껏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내 뜻대로 해결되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 가운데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한계를 바라보고 하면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기도보다 불평과 불만과 짜증 섞인 그런 말들이 더 많이 나올 것입니다. 나보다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는 이 한계를 넘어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들, 또 모든 성도님들, 저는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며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안에 어떤 마음이, 어떤 말씀들이 심겨져 있는지 참 궁금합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말씀을 들었고 한 해 동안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했는데 여러분은 어떤 기억을 갖고 있을까? 때로는 부족한 이 설교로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끼쳤을까에 대한 고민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올 한 해 동안 우리를 넘어뜨리고 쓰러지게 했던 나의 한계를 여러분들 돌아보시고 그 한계에 넘어져 있고 무너져 있다면 여러분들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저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른 것들 바라보지 않고 우리를 언제나 먼저 바라봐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누구나 다 한계를 경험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안에 한계가 얼마나 많습니까? 학업의 한계, 체력의 한계, 나의 어떤 건강의 한계, 여러 가지 한계들을 마주합니다. 그래서 이 연약함으로 인해서 무너질 때도 있고요, 넘어질 때도 있고 잠시 쉬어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록 내 힘으로 우리가 돌파하기 힘들고 이 한계를 극복하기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우리가 믿음으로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마주한 한계를 능히 넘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한계가 끝이 아닌 하나님의 시작임을 믿습니다. 이 이야기 하나만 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들었던 설교 중에 이 강남중앙침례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최병락 목사님께서 설교 때 쓰셨던 내용인데요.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기 좋아하는 이 돼지가 있지 않습니까? 돼지고기 좋아하시죠? 아니에요? <laughs> 돼지고기 좋아하시죠? 이 돼지가 돼지의 구조상으로 보았을 때 이 돼지가 목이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스스로는 하늘을 절대로 볼 수 없다고 합니다. 구조상 스스로 하늘을 볼 수 없어서, 그래서 평생에 돼지가 자기 힘으로 하늘을 볼 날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돼지가 하늘을 볼 수 있는 때가 딱 한 번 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돼지가 넘어졌을 때입니다. 돼지가 넘어졌을 때 그때만 하늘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넘어지면 울고 좌절하고 무너집니다. 하지만 돼지는 웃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못 봤던 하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한계를 만나면 넘어지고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고 싶지 않을 때도 있고요, 다시 시작하고 싶지 않을 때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고통과 절망 순간, 이런 순간에 우리가 나 자신을 바라볼 때 너무나 무능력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을 더 깊이 있게 바라보며 무너집니다. 그러나 주저앉게 되었을 때, 넘어졌을 때 우리가 한계를 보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 돼지와 같이 넘어진 김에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무너졌을 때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넘어진 여러분들, 주저앉은 여러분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시작할 힘을 반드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과 같이 너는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께 우리가 소망을 두고 기도할 때 우리 앞에 놓여진 이 한계를 우리가 돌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사방이 막혀 있는 것처럼 답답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말이 또 하나 있더라고요. 강이 바위를 뚫고 흐르는 이유는 힘이 세기 때문이 아니라 멈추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강이 바위를 뚫고 흐르는 이유는 힘이 세기 때문이 아니라 멈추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한계에 부딪힐 때 있습니다. 그래서 멈춰질 때가 있어요. 그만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냥 주저앉고 싶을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멈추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꿋꿋하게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 지친 우리의 마음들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한계에 부딪혀 우리가 막막한 삶을 살아갈 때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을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한계 속에서 우리가 한숨밖에 나오지 않고 때로는 탄식밖에 나오지 않고 또 눈물뿐인 기도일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여러분들의 믿음, 그 소망이 멈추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2023년 돌아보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신 분들도 있고 성숙되어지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좀 나의 믿음이 연약해진 분들도 아마 있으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지금은 비록 내가 한계를 마주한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기 싫고 도전하고 싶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에게 반드시 새 힘을 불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소망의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한계의 끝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순간입니다. 사방이 막혔어도 하늘은 뚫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